음, 자, 봅시다. 우선 여기 위에 P점, 음, 접선, 접선이 있고 그 수직이래. 이렇게 접선의 수직이래. 거기에 이 Q점이 존재하고 그걸 L이라고, 엘엔이라고 하고, 음, P를 지나고 Q 직선 하는 것을 엘엔이라고 하고, 이때 여기에 접한다 이렇게. 아, 그랬을 때 원점을 지나고 씨엔의 넓이 이등분, 이등분 하려면은 그 원점에서 중심을 통과해야 되니까 음, 하나씩 하나씩 해봅시다. 이 포인트는 음, 영, 이엔 제곱. 자, 그러니까 음, 우선 그 방법을 한번 보자고. 그 중심을 통과하는 이 기울기를 구하려면 중요한 건 여기 접선이 있잖아, 그지? 접선과 여기 수직이지. 그러면 여기 이 접, 그 원에 접하는 것도 수직이니까 이 수, 그 수직이 여기 수직 이 접하는 곳에서 수직을 하면 이 중심을 통과하는 건 알고 있지. 그래서 어, 중심을 통과하는 이런 직선, 이 기울기와 여기서 이렇게 수직이니까 이것도 같이 수직이잖아, 그지? 그러니까 이 기울기가 지금 현재 아마 사엔이 되겠지, 기울기가. 그치? 여기 이 점 포인트가 이엔이니까. 그러니까 요거 기울기도 아마 사엔일 거야. 그래서 요 기울기가 사엔이라는 기울기가 될 거고. 자, 그리고 또 하나 중요한 건데, 여기서 이 선을 하나 그어보자고. 이 기울기가 나오지. 이거 현이야, 현. 요거는 현이야, 현. 그러니까 현의 수직 이등분선이면 이 원점을 통과하지. 아, 저, 저 중심을 통과하지. 그지? 그러니까 요런 거 이렇게 선을 이렇게 그어. 그래서 요 위치를 찾아내는 거야. 자, 우선 요 포인트가 존재하니까 그거부터 한번 구해 봅시다. P가 이엔은 사엔 제곱, 큐엔이 이엔 제곱. 그럼 얘 두 개의 중점이 있을 거 아니야. 여기 미들점. 요걸 M이라고 보자고. 그럼 M 포인트는 어떻게 되냐면 N, 음, 삼엔 제곱 이렇게 나오죠. 그지? 자, 우선 그 다음에 피큐 선분의 기울기는 뭐냐 이거야. 이 기울기를 구해야 되겠지. 음, 그래서 자, 그 기울기를 m이라고 하자고. 그럼 요거는 여기를 p를 기준으로 볼게. 이엔 빼기 영, 그 다음에 사엔 제곱 마이너스 이엔 제곱, 이엔의 이엔 제곱. 그러니까 n이라는 기울기가 나오네. 그쵸? 어, 무슨 얘기냐면 요게 기울기가 n이라는 기울기. 그러면 요것은 당연히 마이너스 n분의 일이라고 되겠지? 자, 그래서 초록색 선분 요것을 어 뭐라고 할까? 어, 뭐 피엘 성분이라고 할까? 아, P, 아, 피엘이라고 하지 말고 음, 음, 선분 L인데 M에 대한 선분이야. 이렇게 보자. 응, 엘엔 선분. 자, 일단 포인트가 요게 중심이니까요. 자, y 마이너스 삼 엔 제곱, 기울기가 n 마이너스 n분의 일이니까 마이너스 n분의 일에 x 마이너스 이렇게 예, 우리가 정했습니다. 아, 자, 그 다음에 이 초록색, 이 저기 파란색 선분은 음, 이거는 우리가 엘큐라고 하자. 엘큐. 자, 요거는 어떻게 되냐면 이 Q 포인트가 여기 있으니까 y 마이너스 이엔의 제곱, 음, 기울기가 사엔이니까 사엔에 사엔엑스 이렇게 되겠네요. 그래서 요 Q, 요 직선하고 음, 요 직선하고 교점이 중심이니까 갖다가 놓읍시다. 음, 자, 위에부터 고치면 요것은 마이너스 n분의 일에 x 플러스 일 플러스 삼 엔 제곱, 그 다음에 밑에 거는 y는 사엔엑스 플러스 이엔 제곱, 이게 두 개 같을 거 아니야, 그지? 아, 그러면 사엔 음, 마이너스 n분의 일 x 플러스 오엔 제곱 이퀄 제로.
아, 미쳤다. 마이너스 n분의 일 x 일 플러스 삼 엔 제곱 사 엔 엑스 플러스 이 엔 제곱. 이건 이쪽으로 넘기고요. 이건 이쪽으로 넘겨봅시다. 그러면 사 엔 플러스 n분의 일에 x n제곱 플러스 일, 이거 좀 통분하면 x는 n분의 사 엔 제곱 플러스 일 이렇게 되겠죠. 아, 아, 그래서 x는 사 엔 제곱분의 일에 n의 n제곱 플러스 일 이렇게 x 값이 나오고, 음, 그 다음에 이제 y 값은 뭐 아무데나 집어, 여기다 집어넣을까? 그래서 y는 사 엔에 사 엔 제곱 플러스 일에 음, n제곱 플러스 일 플러스 이 엔 제곱 이렇게 생겼네. 아, 그러면 이거는 사 엔 제곱 플러스 일분의 사 엔 제곱에 n제곱 플러스 일 플러스 이 엔 제곱 이렇게 생겼네요. 이쪽에다 정리를, 아, 그냥 어, 이게 x고 이게 y고 이게 y고 x는 사 엔 제곱분의 일에 n제곱 플러스 일 이렇게 생겼죠. 그죠? 음, 좋아. 그래서 요거는 좀 통분을 해볼게요. 사 엔 제곱 플러스 일에 사 엔 제곱에 n제곱 플러스 일, 요거는 이 엔 제곱에 사 엔 제곱 플러스 일 정리하면 사 엔 제곱 플러스 일에 이렇게 하면은 사 엔 사승이고 여기에 팔 엔 사승이니까 사 엔 사승, 십이 엔의 사승 플러스 이 엔 제곱이고 사 엔 제곱이니까 육 엔 제곱 이렇게 생겼네. 그죠? 자, 그리고 그래서 이제 우리가 뭐를 찾았냐면 이 중심 포인트를 찾았단 말이야. <clears throat> 중심 포인트가 어떻게 생겼냐면 사 엔 제곱의 일에 n제곱 플러스 일, 사 엔 제곱의 일에 십이 엔 사승 알고 통분해 봅시다.
어, 육 엔 제곱에 이 엔 제곱 플러스 일 이렇게 잡히죠. 그죠? 네, 자, 여기 뭐라고 되어 있냐면 이제 문제가 기울기 에이엔을 찾으라니까 에이엔이 누구냐면 이것, 이것을 이거로 나누면 되지. 그러니까 요거는 보면 요건 필요가 없고 요것분의 요거 하면 되겠지. 그래서 n에 n 제곱 플러스 일에 육 엔 제곱에 이 엔 제곱 플러스 일 이렇게 잡힐 거야. 좀 정리를 하면 요건 하나 없앨 수 있으니까 n 제곱분의 일에 육 엔에 n 제곱분의 일에 육 엔에 이 엔 제곱 플러스 일, 요게 바로 에이엔이 될 거야. 음, 그래서 여기 보면은 n으로 나눈다고 돼 있으니까요. 그래서 limit, 그래서 limit 에이엔을 n으로 나눠서 n을 무한대로 보내면 어떻게 되느냐? 자, 여기에 n에 n 제곱 플러스 일에 음, 육 엔에 이 엔 제곱 플러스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근사적으로 정리하면 요거는 십이 엔 삼 승, 요거는 n 삼 승, 네, 십이라는 답을 얻을 수가 있네. 그죠? 아, 자, 그래서 이제 <clears throat> 어, 이 문제가 어려운, 어려운 부분이 뭐냐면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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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그러니까 그, 요 그림에서 이 빨간 선 큐엔하고 여기에 좌표값이 나왔는데 이 선을 긋잖아. 이 선을 그었을 때 이게 수직이등분선이 있을 거란 말이야. 그 수직이등분선이 중심을 통과한다는 거지. 어차피 얘가 수직인 상황이니까 중심을 통과하는 건 알겠는데, 그 다음에 다른 걸 하나 또 구해야 되거든. 어, 여길 구하고 뭐 이렇게도 그을 수 있어. 이렇게 하고 이렇게도 이렇게 하고 이렇게 그으면 여기 이렇게 긋고, 그 다음에 이, 음, 여기서 선분을 이렇게 수직이니까 여기 길이를 구해 가지고 그 반지름 구한다든지 할 수도 있겠지만, 그런 방식으로 취하게 되면은 점점 멀어져 가지. 그러니까 이거의 핵심 부분은 내가 보기에는 어, 자, 이제 음, 그러니까 내가 보는 이제 핵심 부분은 뭐냐면 요거 요 현의 길이를 구하면서 수직이등분선인 이거를 찾아낼 수 있느냐, 이게 이게 키포인트 아닌가, 이게 키가 아닌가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 선분의 길이를 구하는 것이 어, 이 문제의 핵심으로 판단이 되고, 음, 보시면 알겠죠. 풀이식은 그렇게 그 뭐 크게 어려운 점은 아닙니다. 근데 이제 이걸 구하기 위해서는 여기 아까 얘기했던 그 부분을 해석을 해야 된다. 이렇게 이해를 하면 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